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아, 저희 법인이 이번에 이제 유튜브 구독자가 오만 명을 돌파하게 돼서 요 감사 이벤트 하나 하려고 제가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이 저희 법인이 이 유튜브를 시작한 게 아마 이, 삼 년 된 것 같아요. 저도 뭐 정확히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요즘은 이제 유튜브 그 홈페이지, 그러니까 이제 각 채널의 홈페이지에 가면은 누르면 언제 시작했는지 나오잖아요. 저도 아마 이천십팔 년 일월인 것 같은데 한 삼 년 된 것 같아요. 같은데 처음에 한 일 년 내지 일 년 반은 거의 뭐 안 했습니다. 그냥 뭐 만들어 놓기만 하고 그냥 했는데, 이제 우연히 제가 이제 같이 사무실에서 일을 하던 사진 촬영을 많이 하던 분이 권유를 하셨었어요. 유튜브를 촬영해서 올리면 어떠, 어떻겠냐. 옆에서 보니까 뭐 이제 재건축 재개발 주로 전문을 많이 하시는데 부동산 사건을 많이 하는데 물어보는 내용이 비슷한 게 많으니까 그걸 촬영을 해가지고 올려놓으면 의뢰인들이 많은 도움을 많이 받지 않겠냐. 그리고 또 부수적으로 또 그거 보고 이제 이런 사건을 많이 하는 변호사가 있다라고 알면 또 뭐 수임에도 도움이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권유를 해서 그분하고 같이 한번 몇 개 촬영을 했었어요. 이제 그러다 한 개, 두 개 하다가 이제 뭐 소문도 좀 나고, 그 다음에 저희 회사도 이제 회사도 이제 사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점점 이제 성장을 하면서 마케팅 팀도 따로 만들어지고 하면서 이제 촬영도 전문적으로 하게 되고 해서 잘 찍다 보니까 또 이제 사람들이 많이 보시고 또 구독자분들이 많이 보시고, 이제 구독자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희도 책임감을 느껴서 영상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상승작용을 일으켜서 거의 뭐 오만 명 이제 달성하게 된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뭐 한 달에 뭐 한 몇천 명씩 느는 것 같아요, 구독자가. 조만간 이제 뭐 실버 버튼 십만 명 넘으면 실버 버튼 준다고 하죠. 그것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희도 이제 자부심을 느끼고 아마 요거 저희 의뢰인들 중에 오시는 분들 보면 이걸 밤새 보시고 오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공부도 많이 되셨다, 도움이 많이 됐다 하시는데 그때 제가 뿌듯하게 느끼고, 요거 뭐 보신다고 다 하실 수는 없겠죠. 하겠지만 그 의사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감사의 뜻으로 저희 이 영상에 어, 축하 댓글을 달아주시면 서른 명을 선정해서 저희 법무법인 정의가 이번에 출간한 책이 있어요. 아, 만 원 정도 하는데, 만 몇천 원 한다는 것 같은데, 부동산 분쟁 실무 연구라는 책을 저희가 출판을 했습니다. 요 책인데요. 요 책, 부동, 법무법인 정의 부동산 분쟁 실무 연구 책인데, 여기 보면 저희 회사 변호사들이 이제 그 세미나를 해가지고 만들었던 내용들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 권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변호사님들이 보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관심 있는 분들이 보셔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만 이게 저희가, 저희 회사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전 변호사 다 같이 모여가지고 각자 변호사가 맡은 이제 주제, 실제 진행한 사례를 중심으로 이제 사례 연구 발표를 하면서 판례도 보고 사실관계도 보고 이제 뭐 제언 같은 것도 하고 하면서 만든 것들을 이제 모아 모아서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 소속 변호사들하고 저하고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또 이쪽 부동산 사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오늘 실무에서 저희가 느꼈던 내용들이나 또 도움이 되는 분 내용들을 정리를 한번 해가지고 책으로 종종 낼 테니까 영상도 당연히 보시고 책도 보시고 하시면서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책 이거 뭐 온라인으로 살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저 링크 저희 아마 직원보가 밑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한번 요거 이벤트 되신 분들은 가져가시고, 어, 꼭 필요한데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입을 하셔도 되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버 버튼 받을 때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